저기. 상해 최고.
哈，嗯，明天早餐七点钟到十点，一楼这边，嗯，刷房卡就能用餐哈，这边电梯上去可以了哈。
어. 어. 好，七点到几点？
十点钟，对，就上午。
十点钟啊，谢谢，好，谢谢。我的房间。
The next day.
괜찮은데?
<laughs> 야, 억지 웃음 뭐야? 야, 저 얼굴 색깔 어떡해?
네. 화장 안 한 거 치고 괜찮은데?
너 피부가 좋으니까.
입술은
다 먹었어? 먹은 게 없어서 우리가.
사 퍼센트?
중국 가서 일본, 아까도 일본 마트 갔다 오고 <laughs> 일본 술 마시고 친일파 미쳤다.
해도 해도 하얼빈 없어?
아. 우리 맨날 먹는 거 노란 색깔 없어.
뭐야 이거?
응.
그러면 그 옆쪽에 있는 다른 편의점 가볼까?
어. 아, 그 무슨 하인가? <laughs>
거기 가볼까?
아, 좋아, 좋아.
개 맛있겠는데?
유에프오?
음.
이거 일본 거잖아. 어, 이거 친일파.
저희 집안이 성격이 어떠세요?
<laughs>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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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게 해, 해산물 팬데.
비빔면 있어야
에? 고기, 고기랑 먹는 거 아니야, 비빔면은?
너 회의랑 먹어야 울고.
회랑 먹을 땐 해물라면.
야, 그러면 온전한 온전한 회의 맛을 못 느낀다고.
아니야? 그래? 그러면은 <laughs> 비빔면은 뭐 느낄 수 있어? <laughs> 근데 이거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다니까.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어, 이거 마라펀? 샹라펀. 너 샹라펀 좋아해?
아, 사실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그래? 한번 먹어볼래? 얼마야? 구 점 구.
야, 이게 더 싸.
<laughs> 이거 왜 중국 건데 왜 더 비싸?
산화폰이랑?
아니, 도깨비 그려져 있어서 그런가? <laughs>
예?
哎，你好。
哦，你好。
哎，我这边那个机器人帮您把那个三文鱼片给您送上去了哈。
哦哦，有吗？
嗯，是有的。
啊，谢谢你，谢谢。
哎，啊，好的，不客气。
啊，谢谢。
嗯，那个这边马上就机器人就上去了哈，然后这边就不打扰您了。
好，谢谢。
아하.
再见。
새끼 있다니까, 이씨. 없다고 하고, 어? 什么片 이러고 있어. <laughs> 시험이 피엔이라고.
야, 씨.
생선회 중국어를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중국인이면은 개똑같이 말해도 똑같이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말 존나 빨라.
그니까. 우리가 한국인인 거 알지 않을까?
외국인 이거 알, 알 텐데?
그 여성분은 좀 천천히 말해주는데 이 남자애들이 좀 싸가지가 없어.
응.
<laughs> 짝짝바가지 없네, 이 자식.
帮我关好舱门。
잘 먹을게. 외롭겠다, 가는 길.
쟤는 로봇이라 감정이 없어서 괜찮아. <laughs>
아, 어지러워. 머리 너무 흔들어서 삐졌더니. 그냥 다 넣으면 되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그거 뭔데?
생각.
어, 여기 시험 뭐 적혀 있었는데? 아!
이거
아, 냄새, 아! <coughs> 저희의 첫 끼, 첫 끼. 아니, 난 둘째 끼고 넌 첫 끼.
들새끼 너무
<laughs> 쌀라펀과 맥주까지.
우리의
첫 상해 하루일입니다.
입니다. 광밍 비지요.
아이씨! 잘 먹겠습니다.
네. 근데 부족한 것 같아요.
맛있다. 들어갈 것 같아?
음.
그럼 또 나와서 싸우지 뭐. 맛있어?
음.
나 유에프오 처음 먹어봐.
이거 말고 다른 게 더 맛있어.
그래? 맛이 여러 개야? 중국의 맛인데 이거?
맞지?
응. 쌀라펀.
저 뭐야?
우리 가는 그만.
아하. 뭐지? 뭐지?
너 여태까지 갔던 여행지 중에서 <laughs> 너 여태까지 갔던 여행지 중에서 제일 좋았던 곳이 어디야?
너는?
난 방콕.
어. 나는 일본.
일본? 음, 일본 어디?
후쿠오카랑 도쿄.
음,
그 다음에 방콕. 방콕이 너무 좋았어.
음, 그치?
미쳤어 아주 그냥. 나의 마음을 흔들어 제껴버렸어. 별로다 한 데도 있어.
어디?
충칭.
충칭? 진짜?
음.
그렇게 별로였어?
나는 원래 쓰촨 지역 제일 좋아했거든?
응, 응.
그래서 충칭 정말 좋아했고 교환학생 또 충칭으로 가고 싶었는데 충칭 갔다 오고 나서 짜라르르 깨졌어.
음, 진짜? 나 이지막이 충칭대학교, 충칭대학교인가? 그거였거든? 근데 가천대학교 일지망으로 저- 잘했다. 딱 한 번 정도는 갔다 오는 건 나쁘지 않은데.
사람 살기에는.
맞아. 또 주변에 그런 환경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것도 한몫한 것 같아.
응. 조민지 떠날 생각에 참 속상하네.
박수희 씨, 왜 여기 계시죠? 저 넓은 네 침대 놔두고 왜 여기 계시냐고요?
야, 너 말 존나 섭섭하게 한다. <laughs> 야, 우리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않았다.
<laughs> 왜? <laughs>
아, 내일 몇 시에 일어날 거야?
네.
내일 한 여덟 시에 조식 먹으러 갈까?
진짜로? 가능해?
응. 나 기대돼, 조식.
진짜 맛있다.
네.
오늘 못 먹은 게 한이야.
아, 진짜로?
홍콩에서 먹은 첫, 첫째 날에 먹은 조식이 아직까지 생각이 나.
방콕 첫째 날에도 안 먹었잖아. 너 잤잖아. <laughs>
야, 나한테 묻지도 않았잖아, 먹을 거냐고.
아니야, 나 물었어.
나 자고 있었어.
경원이어서 옆했나?
어.
아, 그래. 너 아니라서 너는 아예.
나 일어났었어.
그래?
어, 일어나서 뭐가 수덕수덕거리는 거야. 그래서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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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덕수덕 밥 먹을 거야? 했는데 언니가 옆에서 아니요 라고 대신 대답해줘. 그냥 잤어.
아, 진짜? 야, 나오지. 너 먹고 싶었어, 그때?
음, 잘했었어.
아, 뭐야. 아이, 야. 그 다음날에 먹었으니까.
이 새끼 자꾸 저 찍네. <laughs> 야.
<laughs> 가보실까요?
뭔가요?
네, 여기 같아요. 啊，你好，那个需要护照吗？好。근데 빛이 잘 안 담긴다.
맞아?
너게 좀 잘 담기다, 내 거보다.
삼십구 위안.
야, 우리 밥보다 비싸. <laughs>
아, 아, 아.
우리 왔다 가요. 됐다, 가자.
결국 이렇게 됐어.
자, 버리고 이거만 남았습니다. 발랑.
비소리 봐.
추워.
걷기는 무리다. 자전거는? 언제 와?
아직 안 보냈는데 보낼까요 말까요?
네, 보냈습니다.
보냈습니다.
네, 주차장을 방금 찾았으니까 하고 이렇게 지금 걸어오고 있지 않을까?
우리가 한 시 반에 여기 도착했거든? 올라와서.
진짜?
어, 성수기 날씨거든.
샤롱, 야, 여섯 개 만들자.
여섯 개 만들어.
여섯 개. 아, 잠깐만, 너무 일쪽
어, 야, 감쪽 같다, 감쪽 같다.
어떡하지?
어, 감쪽 같다. 저희야. 저희야.
샤오롱바오 좋아?
응.
그럼 먹어. 니, 니도 먹어.
먹었어, 이미.
원래 여덟 개인데 여섯 개를 만들어놨어.
아,
이거 항저우에서 유명한 집이야?
아니?
에? 나 항저우 음식인가?
근데 이-
항저우 탕?
여기 한, 항저우 그런 거 없어.
아, 그럼.
포장하는 거 없어. 그냥 어디서도 이런 거 살 수 있어. 그냥 맛이지.
아, 이거 뭔데?
뭐야? 몰라?
명.
야, 진짜 맛있다.
음.
잠깐 공짜.
틱톡, 틱톡.
틱톡? 네? 틱톡? 또 있나? 틱토커? 아, 편집자.
어, 맞아.
아, 진짜인데.
도와줘? 얘, 아니, 도와, 도와줘.
어, 보여줘. 보여줘.
얘는 아마 편지도 되는데?
나도 했어.
물어봤는데, 만약에 장계와, 강혜원랑 만나면 어쩌- 어쩌라고.
아, <laughs> 그럴 일 없어. <laughs> 태희가 강혜원이야? 그 일본인이더라.
청두에서 매운 건 많이 있지. 여기는 매운 거 없어.
응. 아예 없어?
여기는 그냥 다 달달한 거. 통과.
닝보 재밌는 거 없어.
왜 가?
친구 만나러.
친구? 너도 친구이구나.
왜?
친구 엄청 많아, 얘.
친구, 친구 있구나.
우리 한국에서부터 알 친구 아니야? 여기 와서 알았어?
고딩 때부터 알던 친구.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매우는 거 좋아하구나.
我们是四川人。
박구소희 씨? 어제 못 먹었던 엠앤엠 드시니까 좋으신가요?
네, 그건 상해에서는요, 이백오십 그램에 육십사 점, 육십칠 점, 이거 십사 점 오입니다.
아이야.
이거 몇 그램이냐고요?
아, 여러분 드세요.
아, 아.
아, 제가 이게 먹었습니다. 낭낭낭낭 내꺼 말다. 낭낭낭낭 내꺼 말다. 낭낭낭낭 내꺼 말다. 낭낭낭낭 내꺼 말다.
아, 맞다. 상하이에서 디즈니랜드 무조건 가야 돼.
해야.
왜?
거기 진짜 재밌는데. 다른 거는 나도 별로였는데, 디즈니랜드는 가야 돼.
그래? 세계 쿨. 따라따 딴딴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란딴, 띠르르, 따라라란딴, 따라라라.
에? <laughs> 혹시 산사나무 열매세요? 혹시 당신? 혹시 아 산사나무지.
그런가요? 먹고 여기 뱉어. 어. 너 안 먹어?
나 안 먹어. 산사 싫어해.
이거 이제 쓰실까?
맛있어? 시들었어, 네?
음.
진짜?
잠깐만. 아.
너 왜 맛있냐? 我推荐你们 아이스 슈가
猫山王二连，明白了意思吗？
미마레이스 하.
네. 패밀리마트의 탕후루도 맛있어.
아 진짜?
마치 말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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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